안녕하세요. 프로파일러 배상훈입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십삼 일입니다. 음, 어, 오늘 날씨는 아주 청명하네요. 파랗고, 음, 약간 이제 일교차가 심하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 어, 어제 그 내일 기소되는 박사방의 조주빈에 대한 얘기가 먼저 나오, 나오고 있어요. 어, 연은 그겁니다. 검찰에서는 내일 기소하면서, 어, 범죄, 범죄단체 조직죄는 빠진다고 합니다. 어, 제가 계속 그 우려를 표했던 바죠. 음, 물론 이제 뭐 다른 뭐 어, 변호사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뭐 범죄단체 조직에 적용할 가능성이 있다고 그렇게 설레발치지만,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우리나라에서 이게 이 디지털 사이버 공간에서 범죄단체 조직죄가 적용된, 적용된 예는 없습니다. 어, 소위 말하는, 어, 이 범죄단체 조직죄는 조폭들, 주로 이제 구십 년대 뭐 이제 때 했던 조폭들 중심으로, 그리고 그 법이 그렇게 만들어진 거고요. 무기, 무기징역 사형까지도 저기 갈 수 있는 아주 큰 죄입니다. 그래서 조폭들도, 어, 범죄단체 조직죄로 들어가는 걸 가장 두려워하죠. 왜냐하면 그건 최소한 뭐 십 년 이상, 이상, 어, 되니까. 근데, 음, 저는 뭐 조주빈의, 박사 조주빈, 조주빈에 대해서, 어, 평가를 할 때, 어, 이것은 범죄단체 조직죄로 지금의 법체계라든가, 이건 법체계 문제 플러스 이것을 수사하는 수사 당국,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음, 이런 사이버 공간에서의, 어, 이 어떤 지휘, 이 사이버 공간에서, 어, 타인이 타인을 또 지배하고 행동을 하게 만드는 이런 메커니즘에 대해서 전혀 무지한 사법부에서 이걸 절대 범죄단체 조직죄로 처벌할 리가 없다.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가장 우려했던 바가 그런 부분이었었는데, 어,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이버 공간에서의, 어, 이런, 음, 특정한 집단을, 어, 통해서 범죄가 벌어지는 그런 방식에 대한 연구가 필요하고, 그것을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 것인지에 대한, 어, 아주 구체적이고 아주 집중적인 연구가 필요하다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어, 근데 그거는 왜 그러냐? 보통의 이런 특정한 범죄를 범죄 전문가들이 연구하고 평가해서 어, 법을 다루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넘겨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는 그런 범죄 관련된 부분에 대한 전문가가 거의 없고 거의 하나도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없고 보통 법률 전문가, 법을 하는 사람들이 거기에 맞춰갖고 법을 적용하는 방식이죠. 그러니까 될 리가 없죠. 즉 범죄는 범죄 전문가한테 맡겨야 되는데 범죄는 법률 전, 범죄, 법률 전문가가 맡게 되는 이상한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도대체 어떤 범죄이고 이것이 어떤 조직 구조를 가지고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는지를 모르는 상태에서 처벌이 이루어지고 수사가 이루어지고 이런 겁니다. 제가 그래서 늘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 박사 조주빈에 대한 어, 건이 터지고 그 이전에 양진호 사건 뭐 이렇게 웹하드 부분 터지고 뭐 그때 지속적으로 이 범죄 전문가한테 이런 부분을 맡겨야 되고 범죄 전문가 부분을 늘 대응할 수 있게끔 해야 된다는 걸 늘 말씀드렸는데 이것도 이제 흔히 말하는 기득권 문제라든가 서로 밥그릇 문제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계속 어, 이 본질을 숨겨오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이런 것이 터지면 도대체 이게 뭔지도 모르고 우왕좌왕하고 어, 보면은 뭐 논문이 있습니까? 아니면 저널에 이게 실리기나 했습니까? 아니면은 그거 그거조차 없으면은 어떤 무슨 뭐 검사, 판사 이런 변호사 이런 전문가들이 이게 뭔지를 모르니까 헤매다 그냥 여론 식으면 금방 끝나는, 계속 반복되고 있는 부분인 거죠. 음, 그러니까 이제 기존의 법 체계에서 이걸 해석하려다 보니까 해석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그 결과에 따라서 뭐 아동 청소년 성보에 관한 법률 같은 경우 열두 개 정도 송치를 했는데 자기들이 보기엔 아무리 봐도 이거는 범죄, 범죄단체 조직이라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형법 백십사 조에 있습니다. 사형 무기, 장기 살인의 범죄를 목적으로 한 단체를 조직하는 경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범까지 최대 무기징역으로 될 수 있는, 추미애 장관이 엔번방 그 관련자들을 범죄단체 조직으로 적용하라고 했지만 문제는 범죄단체 조직이란 것은 수계, 리더부터 간부 구성원, 지휘통수 체계가 있는가가 중심입니다. 있는가는 구체적인 결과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장난삼아 두목, 뭐 부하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실제로 그 두목과 중간층과 부하가 명령체계를 통해서 수익이 이루어지고 뭐 이렇게 상납되고 이런 관계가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지금의 그 범죄단체 조직제로서는. 근데 실제로 사이버 공간에서는 그 부분을 입증하는 게 지금의 법체계 그리고 지금의 범죄를 수사하고 다루는 사람들의 머리로는 도대체 이해를 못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범죄 전문가가 다루게 해야 되는데 어, 그러니까 이제 헤매다가 이제 요번에 기소에서 빠지고 추후에 무슨 뭐, 어, 추가 수사를 통해서 기소한다고 하는데 웃기는 소리죠. 검찰이 못한다는 소리입니다. 소위 말하는, 어, 그냥 어, 여, 여론이 비등하니까 지금은 안 되는데 추후에 수사해서 기소하겠다고 하지만 추후에 누가 합니까? 지금 선거 다 끝나고 이제 뭐 여론 좀 식으면은, 어, 뭘 합니까? 그 사람들이. 검사들 뭐 그냥 이대로 가는 거죠. 가장, 가장 큰 문제입니다. 어, 즉 사이버 공간에서 박사와 그의 아니면 박사와 그의 공동 운영진들, 아니면 박사와 공동 박사와 그, 어, 자기들의 부하 직원, 또 직원과 공동 운영진 사이, 이것을 구체적으로 입증해낼 수 있는 부분. 근데 그 입증이라는 것 자체의 사이버 공간에서의, 어, 메커니즘을 규명해내는 것은 얘네들은 못합니다. 지금에 있는 수사진들은. 사이버 수사관들이 뭘 이런 걸 합니까? 어떻게, 그걸 어떻게 알겠습니까? 범죄를 전문적으로 다루는 저희 같은 사람들이 하는 거죠. 계속 그냥 반복, 반복만 되는 거죠. 이 부분이 가장 걱정되고 우려스러운데, 결국 지금 있는 열두 개의 그 이 죄명으로 송치를 했지만은 이 열두 개의 죄명으로 송치한 부분을 결국은 적용하는 법률을 보면 조주빈은 십 년 이상을 선고가 날 수가 없어요. 일 심에서 한 십 년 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심, 삼십 넘어가면은 보통 한 칠, 팔 년이면 될 겁니다. 이 지금 우리나라의 판사들의 수준으로 봐서는. 왜 그러냐고요? 지금 제가 말씀드릴까요? 버닝썬 사건의 동영상 유포자한테 집행유예를 내린 게 지금의 사법부입니다. 지금 된 겁니다. 왜? 합의 반성했으니까. 초범이니까. 왜 초범이지 않습니까? 어, 조, 조주빈. 그러니까 항상 하는 얘기가 이런 거죠. 강남 버닝썬 클럽에서 고객의 신체에 동의 없이 촬영해서 유포한 엠디가 일 심에서 집행유예를 받았어요. 왜 그러느냐? 법원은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유포 피해가 커서 고통이 극심하고, 그런데 but 피고인이 초범이고 반성하는 데다 합의한 점, 늘 하는 얘기죠. 그러니까 똑같이 조주빈한테 적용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인식을 가지고 이런 방식으로 자기들의 양형 기준에 따라서 최대한 깎아주는, 늘 말씀드리는 거죠. 지들도 변호사 개업해야 되고 자기네 밥그릇을 지키는 데 있어서 판사들은 뭐, 어, 그런 소명감 같은 거 있겠습니까? 이들이. 그러니까 음, 항상 이 판사들의 판결을 보면은 항상 앞부분은 굉장히 피해자가 고통을 받았고 범죄도 그, 극악하고 잔혹하다라는 걸 쭉 했는데 but 뒤에는 본론이 나오죠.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반성하겠다는 점. 뭘로 하죠? 포밀로 된 반성문은 수십 장 써냈겠죠. 그 자기가 쓴 것도 아닌 베껴 쓴 거. 그리고 합의가 이루어지거나 합의가 이루어지면 돈만 주면 되는 거. 공탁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피고인 형사처벌 초범인데 제가 늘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애들은 수사, 수사 기록 자료를 봐야 된다고. 그러니까 그걸 봐야지 이, 이 피고인의 전체적인 상황을 볼 수 있는데, 그리고 또 하나, 이거 큰 힘든 게 판사들이 참 바보들이라는 거는 피고인의 나이, 성향, 환경, 모든 양형 조건 이거를 이렇게 깎아주고 싶으니까 다 때려 박는 거죠. 나이도 적어. 나이가 적은 게 그 감형 조건입니까? 오히려 가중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성행 환경은 어떻게 누가 그건 변호사들이 됐겠죠. 음, 참 음, 판사들은 제가 늘 말, 전체적으로 우리나라의 판사들은 물갈이를 한번 해야 된다는 말씀은 그런 겁니다. 어, 당연히 그전에는 양형 기준을 없애야 되는 거고, 양형 기준이라는 것 자체를 없애야 되는 거라고 보고, 있다 하더라도 어, 어떤 최소한의 기준만 하게 하는 정도를 해야죠. 음, 다시 말씀드리면 국민이, 국민의 대표기관인 국회에서 만든 법을 사법부에서 지들 마음대로 깎아주고 해서 판사들이 뭡니까? 지들이 무슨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까? 어, 이런 엉망인 범죄 인식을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대한민국의 판사들이 크게 반성을 해야 되는데 지들이 최고라고 생각하는데 반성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피고인은 또 항소를 했습니다. 집행유예도 너무 어, 크다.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그리고 이 성범죄 등록 대상에서 빼냈어요. 왜? 왠지에 대해서는 얘기를 하지 않아요. <laughs> 이 사람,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죠. 성폭력처벌법 사십이 조에 따르면 카메라 등 이용한 촬영 범죄로 유죄를 판결을 받은 자는 신상정보 등록 대상이 된다 규정했는데, 어, 다만 피고인이 미성년자이거나 그 밖에 신상공개를 공, 신상정보를 공개될, 공개해서는 안 될 특별한 사정이 있다고 판단한 경우엔 예외로 한다라는 단수 조항이 있는데, 문제는 판사들이 그 예외 조항, 특별한 사정이 뭔지에 대해서는 판결문에 안 쓴다는 겁니다. 그냥 사정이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이따위 판결을 하니까 어, 우리나라에 이런 범죄가 득실득실하죠, 범죄자들이. 판사한테도 왜, 왜 감형을 하게, 그 감형의 이유를 써야 되고, 신상 등록을 안 한다고 하면 안 하는 이유를 써야 되는 거죠. 그냥 무슨 특별한 사정이 있다라고 써보는 겁니다. 그럼 그게 뭔, 그, 그런 무슨 판결문이 어디 있어요? 대한민국의 판사들은 참 되게 편한 직업이에요. 아, 어쨌든 이, 이 판결을 경향을 보십시오. 이게 조주빈한테도 그대로 적용되지 않겠습니까? 음, 구, 군항제, 이제 지금 올해의 군항제는, 진해 군항제는 취소가 됐습니다만은, 작년 군항제에서 어, 도로다니면서 이제 여성들 치마 속을 찍거나 이렇게 했는데, 그 범인의 어, 압수수색을 했는데, 일 년 전 건데, 어, 압수수색을 했더니 무려 백이십육 명하고 성관계 몰카, 몰카, 성관계 몰카 동영상이 발견됐다고 합니다. 이상하죠? 근데 이상할 건 없습니다. 얘는, 어, 이건 이 범죄 중독된 겁니다. 그리고 컴퓨터 바탕화면의 동영상부터 시작해서 그 백이십 명의 여성과 성관계 동영상이라든가 천사백여 차례에 걸쳐 불특정 여성의 치마 속을 촬영했어요. 근데 일 년 육 개월밖에 안 받았어요. 그러니까 일 년 육 개월에 성폭력 치료그램 육십, 팔십 시간 이렇게 했어요. 항소심. 대법원에서는 그대로 유지가 되겠죠. 그런데 무려 천사백 회나 치마 속을 찍고, 그것도 신발에 구멍, 신발 발등에 구멍을 내서 몰래 발 집어넣고 찍는 거, 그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으로서 성관계하는 것도 그냥 찍고, 그런데, 그런데 천사백 번에 찍었는데, 근데 일 년 육 개월밖에 안, 안 나와요. 그, 그래서 왜 이제 재판부한테 그 판결문을 보면 되죠. 어, 이게 실제로 이제 아까 똑같습니다. 뭐냐면 수사에 적극 협조한 점, 촬영한 사진을 유포하지 않은 점, 정신과 치료를 받은 점을 고려해 일 년 육 개월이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수사에 적극 협조한 부분은 아니 이미 동영상이 나왔기 때문에 협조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 협조한 게 감형의 사유가 된다. 또 하나, 유포하지 않았다. 유포하지 않은 부분은 어떻게 입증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인터넷상에 공개되지 않았지만 어느 순간 이상 그 유포되지 않은 것을 나중에 처벌받고 온 다음에 유포할 수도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리고 정신과 치료를 받다. 정신과 치료는 어, 이 말하자면 이 중간중간에 다른 이유 때문에 받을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이 우리나라의 판사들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냥 쉽게 쉽게 넘어갑니다. 구체적으로 이 사람의 정신과 치료를 어떻게 통해서 그, 그 경과가 어떻게 되며 그것이 무슨 목적으로 받았는지에 대한 그 판단을 거의 하지 않고, 어, 이따위의 판결이 계속 반복되니까 우리나라에는 성범죄자들의 천국이죠. 거의 이 상태. 제 표현이 뭐 불편하신 분도 많겠지만 저는 어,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성범죄의 천국이라고 봅니다. 이렇게 봐주고 어, 깎아주고 하는 판사들과 검사들이 있는데 뭐가 무섭겠습니까? 예? 거기다 이제 대통령은 분명히 교육부에 이 N번방 대책을 전 정부적으로 하라고, 특히 교육부에도. 근데 교육부에서는 성교육을 재설계 안 한다고 합니다. 즉 어, 우리나라에 이런 성착취에 대한 나쁜 문화가 있고 그 공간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어, 교육부에서 학교, 학교의 정규 과정으로서 그러니까 성인지 감수성, 성교육 이런 것들을 대통령께서는 그 교육부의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성감수성 교육 방안을 마련하고 했는데 교육부에서는 <laughs> 그냥 싹 씻었, 입 씻었어요. 지금 공격자의 당당수가 십 대고 피해자의 상당수가 십 대인데, 십 대인데 이게 이제 이런 거죠. 어, 대통령 같은 사람들은 해라고 하면은 이제 밑으로 내려갈수록 어, 악마는 디테일이 있다고 싹 다 까먹는 겁니다. 교육부의 성교육 주무 담당관들도 없다고 합니다. 특히 교육부에는 성교육을 담당하는 학생건강정책과와 양성평등정책 담당관이 있는데 어, 그냥 성폭력 예방 업무만 맡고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교육부라는 데가 어, 흔히 말하는 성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자기들 일로 생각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되게 웃긴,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교육부 필요 없다고, 교육부 다 싹 다 잘라버려야 된다고 말씀드린 게 그겁니다. 애, 애시당초 없으면은 교육청이나 아니면은 이런 학교에서 자체적으로 하게 권한을 주든가. 이게 웃긴 놈들이죠, 교육부는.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 제가 이제 작년에 인천교육청의 그 도성훈 교육감 우연히 이제 강연 때 만난 적이 있어갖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 겁니다. 학생들한테 이런 성범죄에 대한 교육을 하는데 성범죄 담당 강사가 하는 거예요. 근데 성범죄 담당 강사, 그러니까 성교육, 뭐 성폭력 예방 담당 강사라는 게 대부분 무슨 무슨 시민단체라든가 아니면 그와 비슷한 거란 교육을 받은 어떤 사람들 전혀 모르죠. 그게 뭔지도 모르죠. 그리고 알아도 전체 그 심각성이라는 그 전체적인 구조를 이해를 못하죠. 그러니까 범죄는 범죄 전문가한테 그걸 맡겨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이게 참, 그러니까 이제 교육부 공무원들의 교육을 담당하는 사람들은 아이들한테 뭘 가르쳐야 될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어, 성폭력이라는 범죄에 대해서 가르쳐야 되죠. 그리고 성이라는 거에 대해서 가르쳐야 되죠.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폭력으로 인지되는가를 가르쳐야 되죠. 근데 아예 교육부의 성교육 표준화는 여학생한테 피해자 되지 않기를 가르치는 겁니다. 그 백날의 소용없어요. 왜냐하면 아이들한테 이, 이 범죄가 어떤 범죄고 이거에 가담하면 안 되고 이런 성폭력 인지 감수성을 올려야죠. 근데 단지 성폭력으로 피해는 상황만, 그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것도 사실 조금 의미가 있습니다만. 그래서 교육부 관료들은 도대체 쓸모없는 인간들이 많습니다. 이게 뭐, 그러니까 도대체 뭘 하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냥 교육부가, 교육부는 교육을 하라는 거 아닙니까? 그럼, 그럼 지식교육? 아니죠. 아이들 열세 살, 열네 살짜리 애들이 강간해로 도로, 강간해로 도로댕기고, 예? 폭력, 성폭력, 피해자가 난장판인데 교육부의 이 인식은 그냥 처참합니다. 처참. 이런 일 터지면 이제 뭐 한다고 하고 캐비넷 정책이라고 하잖아요. 저기 캐비넷 속에 있는 거 꺼냈다가 먼지 툭 털고 또 발표했는데 그리고 다시 저, 집어넣죠. 실천을 안 하고 계속 반복되죠. 거기서 죽어나가는 건 우리 아이들인데 좀 답답한 부분인 거죠. 음, 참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나라의 법 체계는 확실히 바뀌어야 되는 건 맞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맞게끔 음, 사회 구조도 바뀌어야 되는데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어, 어, 오늘 음, 원래 제가 이제 일정이 오늘은 아침에 어, 월요일 아침은 일사라 녹, 녹음하러 가죠. 수요일 이제 금요일쯤은 이제 크라임 이렇게 하고 있어요. 수요일쯤은 이제 뭐 제가 늘 하는 라디오 생방송 가고, 요즘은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이런 것 때문에 비교적 이제 음, 아직은 좀 여유가 있는데, 어, 제가 이제 약속한, 여러분한테 약속한 대로 본격적으로, 본격적으로 이제, 어, 크라임 데일리를 이제 시도해 봐야죠. 어, 조금 이제 선거 때문에도 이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주, 주목이 선거에 가 있고 또 이제 코로나로 가 있는데, 선거는 내일 모레 끝나고, 음, 코로나도 아마 사회적 거리두기가 십구 일 날 끝나니까, 어, 끝나고 대체적으로 생활 방역으로 넘어가니까 대충 그때쯤 되면은 여러분 같이 좀 빡시게 매일매일, 어, 크라임 데일리로, 여러분 크라임 데일리 어떻습니까? 크라임 데일리 멋있어 보인, 멋있어 보이나요? <laughs> 같이 한번 얘기해보고, 음, 제가 뭐 약속만 하고 지키지 못해갖고 워낙 많아서 크라임 데일리는 그런 겁니다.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 그날 아침 시간에, 에, 실시간으로 라디오, 마치 라디오처럼 데일리로 매일 아침 새벽, 아침 새벽, 뭐 대충 시간, 시작 시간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 그날의, 그 전날의 범죄, 그리고 오늘의 어떤 주목할 만한 어떤 것들, 범죄 관련된, 그리고 범죄 예방 관련된 것 쭉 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꼭지로 여러 가지 몇 가지 이제 마련해서 쭉 실시간으로, 어, 일단 하면서, 음, 제 이제, 어, 주요 공간도 유튜브 공간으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앉아서 하는 것보다 저쪽에 화이트보드를 딱 장착해 놓고 삼각대 시작해서 이렇게 하는 경우랑 일 부, 이 부로 나눠서 하기도 하고 뭐 그런, 그럴 생각이기도 하고, 아무튼, 어, 되는 대로 한번 부딪혀 보죠. 그래서 여러분. 마지막으로 좀 선거 보니까 요즘 다, 다, 어, 라디오나 티비나 다 선거 전문가, 저 여론조사 전문가들 쫙 해갖고 여론조사 전문가들이 나와서 방송 많이 하는데, 제가 이제 사회학과 대학원 나오고 그러면서 여론조사에 대한 공부도 이제 그래도 좀 했죠. 통계 관련된 부분도. 네. 뭐 하나만 하는 소리를 <laughs> 많이 합니다. 하나만 하는 소리 많이 하죠. 여론조사 전문가들이. 아, 우리나라도 이런 선거 여론조사 전문가들이 전문적으로 전문화된 계기가 된 게 얼마 안 되지도 않죠. 한번, 음, 여러분과 함께 이제 범죄 통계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를 쭉 하면서, 어, 왜 제가 범죄 통계를 신뢰하지 않는가에 대한 그 얘기도 하고, 범죄 통계에 대한 여러 가지 여러분과 고민할 수 있는 것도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짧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